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모임은 임시행위원도 아니고 또 분주한데 저 오라가라 그렇게 막 강대상에 이렇게 올 줄 알았으면 넥타이를 매야 되는데 또 맨 걸 또 풀고 왔어요. 여기 오기 전에 제가 그 단주TV 가서 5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게 하시며 예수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얻고 함께 축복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행사장을
사명으로 인내하여 승리하게 하옵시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목회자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시며 저들의 사명 가운데 사역 가운데
다음 세대의 영적 지도자들을 위하여 세워가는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영역을 주시옵시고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바로 섬기게 하며.
임원들께서 남은 시간 동안 우리 회장님 또 이사회 준비위원장 여러분들과 함께 협력해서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신년 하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를 위해 함께 모여 기도하며 준비하는 모든 손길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저는 첫 신년 잔치라고 그랬는데 잔치는 좀 되지 못하겠지만 회개하는 것보다는 꼭 일들을 집에서도 하고 그리고 와서는 결과 보고하는 건데 우리.